할머니, 찾으시는 주택 나와서요.
내가 찾는 게 뭔지 알아?
그럼요. 큰 돈 투자 안 하고 할아버지와 두 분이서 지낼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산책로가 있는 주택 찾으시죠? 이런 주택이 나왔어요. 가격도 착한 2억 3,500만 원.
맞아, 맞아. 좀 자세히 알려줄 텐가?
네, 대지가 115평에 집이 약 25평, 시원한 영구 조망을 가지고 있고 걸어서 5분 거리에 끝내주는 저수지 산책로가 있고 따스한 남향에 도로도 넓고 어떠세요?
딱이구만. 할아버지가 아주 좋아하겠어. 그런데 거기서 낚시도 할 수 있어?
그럼요. 더 자세한 건 010-9220-1245로 전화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려요.